우리가 무엇을 믿는다는 것은 어디에 기초를 두고 있냐면 판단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믿는 것이 결정이 됩니다. 내가 좋다라고 판단하게 되면 그것은 좋은 것으로 믿어집니다. 그런데 나쁘다라고 판단이 들면 그것은 나쁜 것으로 믿어집니다. 그래서 판단은 믿음의 작용점입니다. 내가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아, 내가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믿어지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가? 불신앙 때문이 아닙니다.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다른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유대인들이 믿지 않는가? 왜 이런 말하면 죄송하지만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가? 교회를 다니는 것과 믿음은 다릅니다. 교회는 누구나 오지만 믿음은 그 안에서 내가 믿음을 예수님 영접하는 자가 믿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교회를 다니는데 왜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가? 구약에 예언된 예수님을 유대인들은 보면서도 왜 믿지 않는가? 그들이 율법을 안 지켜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성경을 몰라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믿지 않는 이유는 다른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왜 다른 것을 믿게 되었는가? 그 이유는 선악과로 올라가야 됩니다. 선악과 사건 이전에 인간은 내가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수용합니다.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그 마음을 채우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란 존재는 인격적인 존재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말씀 속에는 우리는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내 마음에 채움을 통해서 우리는 기쁘고 만족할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의 행복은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옵니다. 그래서 선악과 이전에는 그냥 에덴 동산에 살면서 하나님으로 기쁘며 만족하며 살아가니까 그곳이 기쁨의 동산이 된 거예요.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무의도식한 게 아닙니다. 눌루날라 놀러 다닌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뭐라 그래요? 에덴 동산을 경작해라 그래요. 일해라. 농사를 져라. 관리해라. 근데 그게 아담과 하와에게는 노동으로 생각되질 않은 거예요. 에덴 동산을 가꾸는 게 이게 노동이 아니고 기쁨인 거예요. 기쁨. 그런데 선악과 이후에 아담과 하와가 판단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 중심으로? 나 중심으로. 내가 판단의 주체가 돼서 나 중심적으로 판단하니까 무슨 일이 생겨요? 나에게 좋은 것은 좋은 것이라고 믿게 되고 나에게 안 좋은 것은 나쁜 것이라고 내가 믿게 됩니다. 그러면서 두 소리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세상의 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가지래요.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가래요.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 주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가래요. 세상의 소리는요, 이야, 돈이 최고야. 돈이. 입신양명. 세상에서 출세하는 게, 많이 가지는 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게, 그게 성공한 인생이다. 행복한 인생이다. 두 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소리 중에 어느 소리를 믿겠습니까? 그것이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것에 따라 결정되는 거예요. 내가 무엇으로 판단하는가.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에게 불신앙 때문도 아니고 율법, 율법이, 율, 그들이 율법을 안 지켜서도 아니고 성경을 몰라서도 아니고, 왜요? 그들이 다른 것을 믿고, 다른 것을 믿고 있기 때문이다. 그 다른 것이 뭐예요? 세상의 소리인 거예요. 세상의 가치를. 그럼 왜 그들이 이 세상의 가치를 따르면서 그것을 믿게 되었는가? 그들이 세상의 가치가 옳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믿음의 은혜 안에 있기 위해서는 내 판단을 꺾어버려야 됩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판단을 내가 옳다 그르다라고 하는 이 판단을 꺾어버려야 돼요. 사도 바울이 말씀했던 것처럼 날마다 죽노라. 내 생각과 내 판단을 꺾어버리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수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만족하게 되면 우리의 삶 속에서는요, 온전한 믿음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형편에서도 주님으로 기쁘고 행복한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들 내 안에서 이제는 판단을 스탑하고 내 있는 그런 의지를 꺾어버리고 주님의 말씀을 수용하면 우리가 온전한 믿음의 은혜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형편에서도, 예? 어떠한 고난의 자리에서도 이럴 순 없나이다 이거 아니라, 어? 여기에도 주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길을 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유대인들이 복음을 믿지 못합니까? 몰라서가 아닌 거예요. 다른 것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다른 것을 믿습니까? 그들이 판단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옳다 그르다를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수용하게 되면 우리가 온전한 믿음의 길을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의 길을 가시는 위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